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니 거룩한 공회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로 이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로 십 절로 이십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폄하할 수 없는 구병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날들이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이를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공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 예루살렘 성, 어, 예루살렘이라는 성읍이죠. 그러니까 동네 이름입니다. 동네, 도시 이름인데 그 안에 성전이 있었죠. 예, 이제 큰 성읍에 이만큼 어, 그 기드론 시내 위쪽에 성전이 있었는데 이 성읍이 로마 사람들에 의해서 짓밟히게 될 것을 어, 예언하신 앞부분 말씀을 마치시고 이어서 이와 같이 이제 세상이 멸망하게 될 것을 예언한 내용입니다. 비슷해요. 예, 특별한 일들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가령 뭐 나라와 나라, 민족이 민족을 또 서로 대적하는 전쟁의 역사, 뭐 전염병의 역사, 또 하늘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는 우주적인 어떤 기이한 일들, 예, 평소와는 다른 일들이 벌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특이한 것은 믿는 자들이 핍박을 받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뭐 지금 우리 생각으로는 그런 날이 오겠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아, 그런, 그런 날이 온다는 것이 주님의 예언이고 역사가 또 그걸 증명을 합니다. 실제로 비슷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어, 가령 뭐 예수 믿는다고 어, 뭐 핍박을 받는 일이 언제 일어났나요? 실제로 유대 나라에서도 일어났거든요. 가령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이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가서 예수님 이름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핍박을 받지 않았습니까? 채찍에 맞고, 예, 그리고 옥에 갇히고, 뭐 심지어는 뭐 죽기도 하고, 예, 그런 것처럼 어, 말세가 되면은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어려움은 있지만, 예, 오늘 본문 중에 예, 특별히 그 십삼 절에 보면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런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치게 되면 이것이 증거가 된다는 것은 내가 믿는 자임이 드러나는, 나 예수 믿어요 라고 하게 되면은 어, 힘들 수 있지만 그것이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진 말씀이 이 본문 중에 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십칠 절부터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라 그랬어요. 예수님 때문에 힘들 수 있지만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어요. 그 이제 보호해 주시겠다는 말씀이잖아요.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여기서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 어려움은 오지만 그것이 하나의, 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다른 사람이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네라고 증거도 되는 시점이 되지요. 그런데 이때 우리에게 요구된 건 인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인내로 영혼을 얻으리라 그랬잖아요. 그 말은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 힘들고 어려움이 예상이 되지만 예, 말세가 되면. 그러나 잘 인내하게 되면 예, 영혼을 얻게 되는, 구원받게 되는, 그리고 또 그렇게 보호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잖아요. 철저하게 우리에게만 맡겨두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우리를 보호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무슨 말 하려는지도 뭐 염려하지, 염려하지 말아라. 예, 그런 지혜, 예, 상대가 상대를 못할 만큼 그런 지혜의 말씀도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그랬으니까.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떤 신앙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까? 뭐 이거 하나하나가 어떤 것이다라는 것이 우리가 뭐 생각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성도들에게는 어떤 말세에 나타나는 징조에 해당되는 어려움이 아니라 하더라도 신앙생활 자체가 힘들고 어렵거든요. 그 길을 걷는다는 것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좁은 문, 협착한 길을 걷는 것이 신앙이거든요. 그러는 우리들인데 뭐 어떤 그때를 만나든 지금 살아가든 힘들고 어려운 건 동일한데, 분명한 사실은 주님이 우리를 그냥 홀로 두지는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인데 그 믿음을 가지고 잘 인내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 단어로 표현하면 인내로 그랬잖아요. 그거 우리에게 필요하죠. 조금 더 우리가 좀 확대해서 해석하면은 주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사는 생활이 인내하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그런 생활을 우리는 하고 있어야 되고, 더 중요한 것은 다음에 주님을 만날 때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준비된 자로 살아가야 할 사람들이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에, 내일이 말세든 뭐 오늘이 말세든 아니면 일 년 후가 되든 그건 상관하지 않고 언제든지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할 사람들인데, 그 자체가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그 길을 우리가 꾸준히 가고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는 거죠. 어, 그렇게 우리가 예를 하나 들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가령 우리가 뜨거운 물에 들어간다고 가정을 합시다. 조금 다른 쪽으로 비유도 되겠지만 한순간 뜨거운 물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사람들의 그 온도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조금씩 따뜻해지면 뜨거워도 별로 뜨겁지 않게 느껴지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그냥 세상에 그냥 살다가 이 다음에 어려움이 오면 그때 뭐 인내할 수 있어. 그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도 인내하고 있어야 되고 또 다른 시간도 인내하고 있어야 또 말씀대로 살고 있어야 그것이 유지가 되는 거고, 어려운 상황이 생긴다 하더라도 그것을 이겨낼 수가 있는데, 만약에 갑작스럽게 어려움이 온다, 예, 그때 내가 잘하면 된다, 그런 건 쉽지 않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님도 우리에게 가르치시기를 항상 기도하라, 하라, 늘 깨어 기도하라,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 그날에 잘 깨어 있으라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오늘부터, 어제부터 꾸준히 해야 어떤 순간이 오더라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는 역사적으로 예루살렘이 얼마나 비참하게, 처참하게 함락이 되고 어려움을 당했는가를 이제 알 수가 있는데, 그 사가들의 말에 의하면 당시 로마의 공격으로 죽은 그 사람들의 수가 굉장히 많은 백십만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뭐 죽었다고 그런 설도 있습니다. 정확한 숫자는 우리가 잘 모른다 하더라도 굉장히 처참하게 예루살렘이 망가졌거든요. 그리고 로마뿐만 아니라 또 다른 나라, 또 다른 나라들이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공격을 해서 굉장히 그 어려움을 당한 그런 그 성읍이 됐던 거예요. 나라가 됐던 것이고, 그것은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이제 주님이 예언하신 내용인데, 이것은 어떤 일의 결과였었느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가 가장 큰 죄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단치신 것으로 예루살렘이 이제 어려움을 당했는데, 우리가 살면서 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야지. 만약에 우리 삶이 주님을 공격하는 삶처럼 된다면 우리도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겠죠. 그런 쪽으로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것을 보면서 어, 이제 말세가 되는 것을 이어서 예언하신 거거든요. 이 점도 유사한 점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좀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사는 이, 시, 이 생활이 이어져야 된다는 거 우리가 꼭 기억을 하고, 오늘도 준비자로 살자. 주님 오시면은 맞이할 수 있는 좀 적극적인 차원에서 단순히 그날이 오니까 방어 수단이 아니라 주님 영접하는 수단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말씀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일천번째 임경철, 임경우, 천번째 이준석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복된 이제 시간 주님 앞에 있게 하시고 어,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주님 언제 오실런지 우리 알 수 없지만 언제든지 영접할 수 있는 준비된 자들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자들로 순간순간을 계속 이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험한 세상이 다가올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도 말씀하셨사오니 염려할 일이 아니라 신앙을 지키는 자로 살아서 그날도 주의 백성으로 인정되고 구원받고 복된 만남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네, 오늘도 복된 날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올렸습니다. 흠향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수고를 하셨습니다. 환우들을 위하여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